접선 파트가 양이 많아서 두 번으로 좀 나눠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y는 이거가 있고요. 그것의 접선이 여기였으면 좋겠다. 그럼 미분부터 해보면은 3x제곱 더하기 a가 될 거고 1을 대입했을 때 기울기 3 더하기 a가 6이 된 거네요. 그럼 a라는 친구는 3이고 그럼 요 점의 좌표는 1,4가 되고 그 1,4를 위에다가 넣게 되면은 4는 6 더하기 b, b는 마이너스 2까지 천천히 찾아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여기서의 접선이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y'은 원래 3x제곱이라서 이 점에서의 기울기는 원래 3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거에서의 수직이 됐대요. 수직. 수직이라는 거는 y는 마이너스 3분의 1로 가져왔다는 거겠죠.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 돼야 되니까. 그리고 한 점을 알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그 점에 뭐를 구해달라 했냐면은 직선의 방정식. 그냥 이거네요. 양변에 3을 곱해서 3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x 더하기 3y 플러스 7은 0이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91번 문제 보시면 기울기가 5 되는 거 찾아달래요. 그러면 일단 이거부터 미분부터 해야 되겠네요. 미분하면 2x 마이너스 3이 되고 얘가 5 되는 거 찾아달래요. 그러려면은 2x는 결국 8이니까 x는 4일 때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문제에서 그거에 대한 접선을 찾아달라고 하네요. 접선이니까 y값도 찾아볼까요? y값 4 대입하면 16-12 더하기 4라서 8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y는 기울기 한 점 대입을 해주셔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10인가요? 뭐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의 접선이라고 얘기했어요. 접선이면 먼저 미분부터 해야 되겠죠? 3x제곱 마이너스 6x인데 a, b에서의 접선이 x축과 평행, x축과 평행이라는 말 자체가 기울기가 0이 된 거 찾아달라는 얘기예요. 0이 되는 거. 그럼 x는 0 또는 6인데 문제에서 아마 원점이 아닌이라는 말을 썼어요. 그럼 a는 절대 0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누굴 써야 되냐면 a는 6을 써야 돼요. 그 6을 여기 위에다 대입합니다. 216-108이기 때문에 b라는 좌표는 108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찾아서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2네요. 참 미안해요. 6이 아니라 2죠. 선생님이 큰 실수 또 해버렸네. 맨날 하는 실수지만. 자, 2 대입해서 12 마이너스, 여기다 넣어야 되죠. 8 마이너스 10이니까 b는 마이너스 3이다.
선생님 실수입니다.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93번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 한 점 t, t 세제곱 마이너스 2에 대해서 기울기는 미분이니까 3t제곱이 될 겁니다. 미분하면은 3x제곱이니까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접선 방정식 y는 3t제곱 x-t 더하기 t세제곱 마이너스 2가 어디를 무조건 지나야 돼요? 0, 마이너스 4를 지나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t세제곱 마이너스 2가 되면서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t 세제곱 되면서 t라는 친구는 1입니다 라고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t가 1이면 y는 여기 식에 대입합니다. 그러면은 3, x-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면서 y는 3x-4 이렇게 될 겁니다. 문제에서 찾으라는 거 a, 0, a, 0 정답은 a는 3분의 4겠네요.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94번은요. 한 점에서 만난대요. 한 점에서 만나면서 한 점에서 접한대요. 내가 그 접점을 k, fk라고 가정을 한다면은 k 대입했을 때 같아야 돼요. k 세제곱 더하기 ak 더하기 3은 k제곱 더하기 2입니다라는 식을 첫 번째로 찾아낼 수 있고, 각자 미분을 하게 되면 y'은 3x제곱 플러스 a가 되고 y'은 2x가 되는데 접한다라는 건 뭐야? 이 k라는 점에서 미분계수가 동일하다. 그러면 3k제곱 플러스 a라는 친구는 2k입니다. 라고 해서 여기다가 a라는 친구를 2k-k 마이너스 3k제곱을 여기 위에다 대입하게 됩니다. 대입하게 되면은 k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k제곱 마이너스 3k세제곱 플러스 3은 k제곱 플러스 2입니다 하면서 넘어가면서 계산할게요. 2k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다 이렇게 나타날 겁니다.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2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 하면 1 1 1 2 1 1 1 1 0 이렇게 되면서 k 마이너스 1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1이 되면서 k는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 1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1을 다시 대입하면은 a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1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 찾으라는 건 a 값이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1하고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95번 문제 보시면은 t, 이거에서의 접한대요. 접한대요. 누가? 라고 한다면 접한대요. 이 점은 여기에서 온 거예요, 사실. 그럼 얘에서도 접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럼 접선 방정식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접선 방정식 되나요?
접선 방정식부터 좀 만들려면 여기 미분부터 밑에 그 식부터 미분하면 마이너스 2x인데 대입하면은 y는 마이너스 2t x 마이너스 t 더하기 마이너스 t 제곱 플러스 4라고 하는 요 점에서의 접선 방정식이 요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위에서의 접선 찾아보려면 y prime은 3x 제곱 플러스 2ax 라고 할 수 있고 t에서 접했다라는 말은 스쳐서 지나간 거랑 똑같은 거잖아. 그럼 여기에 t를 대입했을 때, 즉 3t 제곱 플러스 2at가 뭐가 돼야 되냐면 여기 기울기 마이너스 2t가 돼야 돼요. 첫 번째 식으로는요. 그리고 두 번째 식은 뭐가 돼야 돼요? 나 접하는 요 점에서 그럼 대입해야죠. 마이너스 t 제곱 플러스 4라는 친구는 t 세제곱 플러스 at 제곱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차라리 여기 2로 나누어서 at는 2분의 마이너스 2t 그 다음에 마이너스 3t 제곱 이렇게 표현할게요. 그럼 여기다 제곱을 달아요. 그럼 제곱 세제곱 될 거예요. 그 상태로 여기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t 제곱 플러스 4라는 친구는 t 세제곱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2t 제곱 마이너스 3t 세제곱 되면서 양변에 2를 다 곱해줍니다. 8, 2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2t 제곱 마이너스 t 세제곱 마이너스 2t 제곱은 마이너스 2t 제곱 플러스 8 되면서 이렇게 없어집니다. 그래서 t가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2밖에 없겠네요 라고 얘기합니다. t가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2. 그때 t랑 a도 구해달라고 했네요. 자, a 구해볼까요? 여기 위에다 대입합니다. 자, t 하나씩은 약분하고 시작할게요. 3t 플러스 2a가 마이너스 2인데 t가 마이너스 2래요. 마이너스 6 더하기 2a가 마이너스 2 되려면은 a라는 친구는 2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96번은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친구를 찾아달라 했는데, 롤의 정리라는 거는 0과 2 사이에 있는 어떤 친구에 대해서 f'c가 0이 되는 거 찾아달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식을 미분하게 되면은 4x 세제곱 마이너스 8x가 0이 되게 하는 친구 찾아달라. X라는 친구는 아마 여러 개가 나올 겁니다. X라는 친구는 0도 나올 수 있고요. 루트 2도 나올 수 있고요. 마이너스 루트 2도 나올 수 있는데 여기 안에 있는 친구는 루트 2 혼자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찾아주시면 끝나겠습니다. 다시 한번 롤의 정리가 등장했습니다. 롤의 정리라는 건 여기에 2 넣었을 때 0이 된다. f'2가 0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미분을 먼저 해서 f'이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k인데 2 넣어서 0 돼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4 플러스 k는 0이 됩니다. k라는 친구는 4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근데 평균값 정리 뭐였냐 라고 한다면은 평균 변화율이라고 하는 요 친구가 어떤 c냐면은 1과 5 사이에 있는 c에 대해서 f'(c가 되는 친구를 찾아달라. 즉 마이너스 2c 더하기 4, k를 구했으니까 4는 4분의 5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5 더하기 20 마이너스 그 다음에 1을 대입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4 이렇게 계산을 해달라고 한 겁니다. 자, 이렇게 계산을 해달라고 한 거라서 계산을 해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5고요. 여기가 3이니까요. 마이너스 8 돼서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c 더하기 4가 되면서 c라는 친구는 아마 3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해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평균 변화율이 되는 거 찾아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평균 변화율이 평균값 정리가 되려면 연속이고 미분 가능해야 돼요. 0과 여기 사이 안에서. 근데 절대값 x는 V자 형태로 되기 때문에 미분 불가입니다. 거기다 0 되게 하는 점이 없습니다. 0 되게 하는 점. x분의 1 그래프는 요렇게 요렇게 되기 때문에 얘는 연속 자체가 아닙니다. 불연속이에요. 그래서 얘 둘이 그냥 날아갑니다. 4번 얘도 마찬가지겠죠. 얘 절대값 x에 플러스 1한 거예요. 얘 V자 형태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냥 이게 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그럼 똑같이 0 되게 하는 점은 없습니다. 미분 불가능합니다. 그럼 결국에 얘들 두 개 남는 건데 절대값 x라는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냐면요. 한쪽이 루트 x면 다른 한쪽은 마이너스 이렇게 대칭되는 그래프예요. 그러면은 얘가 1과 마이너스 1의 같은 높이인데 같은 높이 되게 하는 기울기 똑같은 녀석이 있다 없다? 없다가 되기 때문에 얘는 틀리게 됩니다. 얘도 미분 불가죠. 미분 불가죠. 근데 5번 같은 친구는 어떻게 돼요? 5번 같은 친구는요 이렇게 돼요. 마이너스 1, 0에서 출발하면서 그리고 1 넣으면 이쯤이라고 치면은 요 기울기에 대해서, 좀 벗어났네요. 다시 요 기울기에 대해서 여기가 1이라 할게요. 자, 요 기울기에 대해서 같은 기울기를 갖는 기울기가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평행한 친구 하나 존재한다. 정답은 5번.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이용해서 찾는 문제라서 생각보다 어렵진 않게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99번 같은 게 대표적이죠. 99번 같은 게 A와 B 사이에 뭐야? 평균 변화율이 순간 변화율과 같도록. 이게 무슨 값 정리야? 평균값 정리예요. 평균값 정리. 그래서 A, B의 선을 어떻게 해보는 거냐면 먼저 다이렉트로 이었을 때 이 기울기랑 똑같은 기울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옵니다. 다섯 개가 있습니다. 라고 하고 마무리를 한다 라고 얘기할 겁니다.
됐을까요? 자, 100번 문제 보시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k 값에 관계없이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면은 x 세제곱 플러스 kx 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x 플러스 k 플러스 3 마이너스 y는 0이다 이렇게 만들어 놓을게요. 그리고 k가 있는 친구들을 동그라미 쳐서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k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그 다음에 k가 없는 친구는 그냥 일일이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부분이 뭐가 돼야 되고 0이 돼야 되고 여기 부분도 0이 돼야 됩니다. x는 1일 수밖에 없네요. 1 대입하면은 5 마이너스 y가 0이기 때문에 y는 5가 되네요. 그때의 접선 구해달라 했어요. 접선이면 다시 한번 아, 미분해야 되네. 아, 미분해야 되네 라고 얘기하는 거야. 1,5에서의, 잠깐만요, 제가 문제를 1,5에서의 접선을 구해달라. 그럼 미분해볼까요? Y'은 어떻게 돼요? 3x 제곱 플러스 2kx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이 됩니다. 1을 대입하면은 3 플러스 2k 마이너스 2k 플러스 1 되면서 어라? 2k들이 없어지네요. 기울기가 4짜리였네요. y는 기울기 x 마이너스 1 플러스 5 이렇게 해서 나머지 y는 4x 플러스 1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2편에서 만나요.